Today hot news and 인터뷰.
코로나 상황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배달 서구와 서로 이음으로 지역 경제를 살리고 국민들의 일상을 생기 있게 지켜온 서구가요. 얼마 전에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에서 좋은 소식을 안았습니다. 반가운 소식 나눠주신대요. 이재현 서구청장 연결돼 있습니다. 이재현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와, 서구에 또 좋은 일이 있습니다.
네.
배달 서구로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구민들 아주 많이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전국에 우리 서구를 포함해서 기초자치단체가 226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의 지방자치 경영대전이 매년 이런 지자체에서 이렇게 우수한 정책 사례, 예, 국민들에게 그 행복감을 주는 그러한 정책들이 평가를 하는 것을 처음 <laughs> 상을 받다 보니까 이런 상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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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런데 이번에 우리가 배달 서구 지역화폐의 서로 이음의 플랫폼에 같은 플랫폼에 있는 거죠. 공공 배달앱이.
네네.
네, 그런데 배달 서구가 최우수상을 받게 됐는데, 예, 배달 서구의 흥행 주역은 누가 뭐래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도 매일 땀 흘리며 열심히 사시는 우리 소상공인 분들, 우리 서구에는 참 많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네, 한 2,500개 정도 되는데 이분들의 적극적인 호응하고 그다음에 우리 서구 주민분들이 또 많이 이용을 해 주셔서 그래서 소상공인들에게 이렇게 상 받은 것도 기쁜 일이지만 이 배달 서구를 통해서 그 민간 배달앱이 갖고 있는 과도한 수수료, 이게 이제 상인분들에게 매출이 일어나도 상당 부분을 수수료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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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돼서 저는 기쁩니다.
<laughs> 네.
무엇보다도. 네.
이 배달 서구 서로 이음 정말 구청장님이 처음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히 다 챙겨주신 거잖아요.
아, <laughs> 아니, 우리 직원, 예, 물론, 제가 뭐 공약, 이게 제1호 공약이 이 지역화폐를 추진하겠다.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요. 예. 네.
예, 해서 이제 서로 이음을 추진을 했는데, 예, 이름 그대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소비자와 소상공인들을, 중소기업들을 일종의 소비자와 생산자를 잇게끔 해서 서로 이음을 통해서
네.
지역경제도 살고 소비자도 혜택 보고 소상공인도 혜택 보고 이런 부분인데 다행히도 뭐 전국에서 1위를 달리고 있다라고는 하는 기쁨도 있지만 예, 이 어려운 때에 국민 여러분들이나 그 소상공인들에게 혜택을 줘서 예, 그나마 예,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네. <laughs> 예. 음. 예.
네네. 이 부분은 또 가장 기쁜 것은 일단 그 편리하게
예.
플랫폼이 이용이 돼서 예, 플랫폼이 그 편리하게 이용이 돼서 각종 여러 가지 그 파생 상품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재래시장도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예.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네.
<laughs>
예, BC카드 가맹점은 다 이용이 가능하고, 또 그 다음에 배달 서구, 아까 상 받은 배달 서구도,
예. 예. 음. 네.
일단 소상공인분들 월 매출액이 500만 원 기준으로 본다면은,
네.
민간 배달 앱에서 평균 500만 원 매출인데 55만 원의 수수료를 이렇게 가져가더라고요.
어. 네.
예, 그런데 우리는 40만 원의 혜택을 주니까, 예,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니까 너무 좋고요.
음. 네. <laughs> 네네.
그 다음에 이러한 지역화폐의 그 배달 서구, 지금은 또 어려운 이웃들에게 캐시백 혜택을 가지고 서로 모아서 예, 딱한 사정을 통해서 도움이 되는 서로 도움을 계속하고 있고요.
음. 네. 네네.
최근에는 예, 건강한 삶과 그다음에 환경을 살리기 위한 환경 마일리지, 예, 환경 마일리지를 추진을 통해서 50만 보를 걸으면은 그 10,000보씩, 50만 보를 걸으면은 1만 원씩 또 캐시백 혜택을 예, 주다 보니까,
네. 음. 네. 네. 아. 아, 그런 기능도 생겼습니까? <laughs> 계속 기능이 늘어나네요.
아, 예, 예. 아, 그럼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걷는 분들이 굉장히 기분 좋게 걷고, 예, 예, 건강해서 좋고, 많이 걸어서 좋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또 환경을 살리기고, 여기는 또 자전거를 일정 부분 또 이상 타게 되면은, 예, 자전거 타시는 분,
예예. 네. 네. 음. 네. 네. 네.
건강도 좋고, 또 환경도 살리고, 네, 뭐 주차니 문제니 이러한 문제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 시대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네, 탄소 포인트를 쌓고, 또 이런 부분들이 그 탄소 중립의 실천을 하고, 그래서 이 지역화폐가 지역경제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정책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오. 네네. 음. 그러게요. 아주 규모가 기능이 확장이 되어가고 있네요.
예, 감사드립니다.
자, 보니까 이 배달 서구가요, 대한민국 도시 대상 특별상에도 이름을 올렸다고요? <laughs> 좋은 일이 많으세요.
아, 예, 그것은 이제 배달 서구가 아니라, 도시대상을 이제 국토부로부터
네. 네.
이제 받게 됐는데, 이게, 예, 서구가 받았는데, 인천 전체에서 우리가 도시대상은 처음으로 받게 됐더라고요.
서구가요. 네. 오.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서구가 인구도 많고, 땅도 넓고, 또 환경이 그동안에 환경이 참 안 좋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렇죠.
그런데 도시를 흔히 우리 도시라고 하면은 신도시도 들어서고 하지만 10년 후에 지나보면은 모두 도시 모습이 똑같잖아요.
음. 네.
그런데 우리 서구는 좀 지금부터라도 좀 다르게 하자.
음.
예, 그래서 스마트 에코 시티를 추구했습니다.
네.
예, 스마트 에코 시티라고 하면 영어로 표현해서 죄송한데, 네네.
<laughs>
환경, 도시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적은 사업이든 큰 사업이든 환경을 먼저 고려하면서 스마트한 기술, 요즘에 4차 산업 시대이니까 기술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어요.
네. 음. 네.
예, 도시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 설계부터 스마트한 기술, 또한 건물 하나를 짓더라도 스마트한 디자인, 예, 그리고 도시계획을 하는 데서 인간이 생각하는 많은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 예, 그래서 이제 스마트 에코 도시라고 하는데, 우리가 스마트 에코 모델을 하기 위해서 제가 취임해에 2018년부터 총괄 건축가를 이렇게 영입을 했어요.
음. 네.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총괄 건축가가 2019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도시계획 이러한 동사무소 하나 짓는데도 이러한 스마트 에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동사무소 설계하는 사람들에게 공모를 했더니 설계의 모습이 지금까지 봐왔던 동사무소도 다르고, 네, 그 다음에 공원에 있는 캐노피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음. 음. 예.
예, 차양막이도 되고, 이렇게 햇빛 가리개뿐만이 아니라 비도 피하게 할 수 있는 무대에 설치했는데 스마트 에코 모델로 했더니 디자인도 멋있고 비용도 적게 들었지만 밤에는 마치 밤하늘에 그 별이 쏟아지는 모양처럼.
음. 네. 예. 음. <laughs> 환경도 생각하고 심미적으로 아름답고.
네네.
지금 청장님, 이 스마트 에코시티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요.
네네.
저희가 잠시 교통정보 듣고 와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자, 전재울 사거리 연결하겠습니다. 김선경 통신원.
예, 남동대로가 공단에서 길병원 쪽으로 나오는 퇴근 차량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염골 근린공원을 조금 지나면서 이곳 전재울 사거리까지 거의 차간격 없이 밀려 있는데요. 전재울 사거리 지나기까지는 신호 3번이 부족해 보이고요. 계속해서 남동경찰서 부근 지나면서 길병원 사거리 쪽으로는 그래도 이 구간은 속도가 회복되면서 길병원 사거리 지나기까지는 신호 2번 정도 살펴줍니다. 반대쪽에서는 거의 막히는 구간 없이 남동 고가교까지 넘을 수가 있고요. 매소울로에서는 선수촌 사거리에서 전재울, 전재울에서 터미널 입구 구간 지나 교통공원까지 각 구간에서 신호 한 번 부족하게 지체 살펴지고 있고요. 반대쪽에서는 문학 사거리에서 문학 경기장 지나는 차량들, 교통공원까지 짧은 구간에서 차량 많아 지체되다 보니까 문학 경기장 사거리에서 꼬리 무는 차량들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이 구간 지나는 각 방향 차량들은 잘 살펴야 되겠고요. 계속해서 전재울 쪽으로는 서행 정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재울 사거리에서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성남 사거리 쪽은 어떻습니까? 안영준 통신원.
네, 가정로가 가저 3거리에서 성남 사거리 신호 한두 번 정도 받고 있고요. 이후로 성남 제1고가 사거리까지 지체 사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거북시장 부근 하위 차례 주정차 차량이 많습니다. 이동하기 불편 따르고요. 반대방향 신현동 쪽에서 오는 차량 성남 사거리 신호 한두 번 정도면 가저 3거리까지 수월합니다. 건지로가 교통량이 많습니다. 모래방죽 사거리에서 목재단지 사거리를 지나 성남 사거리까지 지체 사용되고요. 계속해서 건지 사거리까지도 속도 떨어져 있습니다. 반대방향 건지 사거리에서 성남 사거리 대기 시간이 점차 길어지고 있지만 조금만 지나면 모래방죽 사거리까지 수월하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 나래는 영곡로가 목재단지 사거리에서 독골 사거리 양방향 구간 구간 서행되고 있습니다. 성남 사거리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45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이재현 서구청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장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네.
아니요. 교통정보도 빨리 해야죠. 네.
아이고, 서구의 스마트 에코시티 정책 들어보고 있는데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남다릅니다. 그리고 친환경 둘레길인 서로 이음길 얘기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둘레길 하나도, 예, 이름도 서로 이음길로 지었습니다.
네. 아, <laughs> 그러네요, 진짜.
네네. 서로 이음길, 네, 1코스, 2코스에서 11코스까지, 예, 그것도 하게 됐고요.
네, 네. 예. 네.
예, 그 다음에 그 하나 금융 하나금융이 우리 서구로 본사가 오기로 되어 있죠.
네.
네, 오기로 했는데 그 본사 건물도 본사 건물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지금 설계가 됐습니다.
음. 아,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서구에서 이제 앞으로 서구에 오시면은 디자인이 새롭고 또 이 녹지가 건물 중간중간에 있고 또 이렇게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에 이런 건물들이 많이 들어설 거예요.
네. 와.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하천도 생태하천 살리면서 가령 그 하천변에 느티나무 300숲길도 만들어졌는데,
아, 네네. 음. 네.
이 모습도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도로 확장 공사로 버려질 뻔했던 느티나무 300그루 이 부분을 30년 이상 된 건데 천변길로 해서 도시개발 구역도 멋지고 이 생태하천에 이렇게 명품길도 생기고 이러한 것도 스마트 에코시티를 추구하는 거고, 하나 더 있다면은 또 smart patrol, 우리가 또 땅도 넓은데 산림, 환경, 방역 이러한 안전에 관련된 이러한 부분을 하는 데에서 우리 인력 가지고 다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예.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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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것을 드론을 띄워서 이렇게 관리해 나가고, 네, 방역까지 이러한 스마트 이렇게 patrol도 도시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스마트 에코 모델로서 하는 거죠.
아. <laughs> 예예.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어우, 서구는 소식이 정말 많아요. 최근에 또 복합문화센터인 청라 블루 노바홀이 개관됐습니다. 이름이 독특한데요. 어떤 공간이에요?
네네. 이 청라국제도시에 처음으로 아주 잘 된 그 복합문화 그 센터, 청라 블루노바라고 했는데 그 시민들의 공모를 받아서 이름도 지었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래요?
예, 국제도시에 맞게끔 또 청라기 때문에 푸른 색깔이지 않습니까?
음. 아, 그래서 블루.
예, 네네.
예예. 노바는 뭐예요? 노바?
네, 노바는 포르투갈어입니다.
네.
예, 푸른 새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지난 금요일 10월 22일 날, 네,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개관식을 이렇게 흔히 아는 그런 개관식을 좀 하기 곤란해서 아예 그 처음 공식적 공연을 그 연극 달려라 아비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네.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 개관을
공연을 했군요.
공연을 하면서 개관 선포도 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우리 그 서구가 또 문화 도시로서 예, 국민들께서 이 문화를 향유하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문화 충전소라고 해서 15분에서 20분 거리에 네, 문화 충전소도 100개소가 그 만들어져서 네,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문화 프로그램을 손쉽게 함께 모여서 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부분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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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트 에코시티의 또 문화도시. <laughs> 이렇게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네네.
또 서구는 청년 정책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서구가 개청한 지 33년 됐어요.
네.
딱 청년이죠?
그렇네요, 정말.
네, 그렇지만 우리 서구의 청년들이 모여서 함께 우리 서구의 청년 정책을 지금까지 별로 못했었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한 2년간의 청년 정책위원회도 만들고 청년 참여단을 만들어서 예, 그 청년들하고 저희들하고 할 수 있는 게 뭘까 해서 2년간의 그 전문가와 함께 논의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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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이제 청년 정책을 청년의 날을 처음으로 같이 청년들하고 저하고 같이 청년 정책 발표를 하면서 추진하게 됐는데 이제 우리 서구가 33살이기 때문에 청년들이 또 서구 발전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도 지금부터 또 같이 해야죠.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청년들이 원하는 게 뭐냐라고 해서 청년들의 창업 공간이나 청년들이 서로 모여서 논의하고 해 나갈 수 있는 공간을 12월까지 또 마련해 주기로 했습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청년 우리 서구입니다. <laughs> 앞으로 예, 많이 많이 뜻을 펼치시길 바랄게요.
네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재현 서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 달리는 라디오 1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